안녕하십니까. 포스트 코로나 시대 배달 소비 경향 데이터베이스 분석의 발표를 맡은 한국외국어대학교에 재학 중인 정찬우입니다. 금일 발표할 목차는 주제 선정 이후 데이터베이스 스키마, 데이터 입력, 에스큐엘문 및 유용한 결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주제 선정 이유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월 이십일 한국의 첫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이후 일 년 안에 종식될 거라고 여겨졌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일 년이 훌쩍 넘은 이 시점에도 활발하게 활동 중이며 그 전망 또한 마냥 밝지는 않습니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증 창궐 이후 소비자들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공포는 커졌고 외부 활동을 자제하게 됨에 따라 자연스레 심리적 편안함과 만족을 줄 수 있는 언택트 소비의 비중을 커지게 되었습니다. 이는 다음 두 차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통계청에 따르면 온라인 쇼핑의 구성품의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음식료품 항목이며 총 온라인 거-, 쇼핑 거래액은 전년 동월 대비 이십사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한 이조 삼천오백사십오억 원이 증가하였다고 합니다. 반면 대부분의 오프라인 매장은 코로나 여파로 휴업 혹은 사실상의 개점 휴업을 하는 등 곤혹을 면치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언택트 서비스는 새로운 표준, 즉 뉴 노멀이 되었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언택트 서비스들의 절대적인 거래액과 소비 및 선호도가 크게 증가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수많은 언택트 서비스 중에서도 요식업계는 단연 두각을 드러내는데요. 전년 대비 칠십육 점 칠 퍼센트라는 상승률, 요식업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는 배달의 민족을 서비스하는 우아한 형제들의 지난해 거래액은 백이십일조에 다다르는 총 시장 규모의 약 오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조에 이른 것으로 파악됩니다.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우리 프로젝트는 단기간에 큰 성장률을 보이는 언택트 서비스, 그 중에서도 배달업계 중 가장 큰 거래량을 보이는 배달의 민족 어플리케이션의 매출 경향과 코로나 바이러스 동향에 영향을 받는 혹은 받지 않는 외적인 요소들 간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고자 합니다. 그 다음으로는 데이터베이스 스키마입니다. 그 coronic이라는 생소한 데이터가 보이실 텐데요. 거기에 new coronic, 신규 확진자 수를 일컫는 데이터입니다. 그리고 랩, 데이터 랩 데이터인데요. 이것은 엘원과 엘식스는 직접 설정한 검색어를 의미하고요. 엘원은 코로나, 엘투는 확진자, 엘쓰리는 자가격리, 엘포는 지역감염, 엘파이브는 해외 유입, 엘식스는 거리두기로서 저희가 그 특정 기간 내에 검색한 데이터의 상대적인 검색량 수치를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. 자료의 출처는 네이버 데이터 랩을 활용하였습니다. 저희가 방금 말씀드린 데이터 랩의 이알 다이어그램입니다.
또한 세 번째로는 데이터 입력인데요. 저희가 실질적으로 입력한 데이터의 값과 또한 그 출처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에스큐엘문 및 유용한 결과입니다. 저희가 분석한 여러 가지 많은 결과들 중에서 가장 유용한 결과만을 따왔는데요. 배달 건수 탑 텐 날짜의 삼 사 헤드라인, 그 당일날의 삼 사 헤드라인입니다. 총 배달 건수가 가장 많았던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에스비에스의 헤드라인을 살펴보시면 모두 코로나 관련된 기사임을 확인할 수 있으며, 이 저희가 탑 텐 날짜의 삼 사 헤드라인 분석 결과에 전국 배달 건수가 많은 날의 뉴스 헤드라인은 팔십육 점 육 퍼센트가 코로나 관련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는 코로나 미디어에서 코로나 기사가 발표된 날짜 혹은 그 차일에 팔십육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당일과 차일에 굉장한 양의 관계를 가진 상관관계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